아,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어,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느니 예수를 바라보자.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주시면서 예수님 바라보기를 하는 과정이 있어요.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해피트리오 선교단의 그 설립은 어, 북한 선교 전도, 북한 선교 전도를 하라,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선교단을 구성하면서 어, 우리 그 경기신학교 총장님이신 우리 하종성 목사님을 제일 호로 명예총장님으로 우리가 위촉하기로 했어요. 근데 이것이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저는 믿음으로 반응하고 이거를 갑작스럽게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우리 그 명예총장님, 어, 그 해피트리오 선교단의 그 명예총장님으로 우리 하종성 목사님을 위촉하겠습니다.
아, 이걸 준다고요?
예, 목사님, 성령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.
아.
<laughs> 자, 자, 읽어드릴게요. 자, 위촉패, 어, 해피트리오 제일 호 경기신학 총장 하종성 목사. 이 목사님은 한반도 복음평화 한민족 북한 선교를 위한 해피트리오 선교단 명예총장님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칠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령교회 해피트리오 선교단 대표 배미영 선교사, 이렇게 했습니다. 네. 자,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그리고 같이 사진도 찍고.